11월 2일 묵상. 순종인가? 독립인가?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요한복음 14장 15절. 우리 주님은 결코 순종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히 강조하시지만 결코 우리에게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주님과의 영적 하나됨에서 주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제자도에 대해 말씀하실 때마다 만일을 앞에 붙이셨는데, 이는 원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다시 말해 내 제자가 되려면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위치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생에서 그분께 가치 있는 존재로서 우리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그토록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결코 이 말을 말씀하신 분과 분리하여 이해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나에게 규칙을 주시지 않지만 그분의 표준은 매우 분명합니다. 나와 그분과의 관계가 사랑이라면 나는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주저없이 행할 것입니다. 내가 망설인다면 그것은 하나님과 경쟁 관계에 있는 사람, 즉 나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에게 순종을 강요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께 순종하자마자 나는 영적인 소명을 성취하게 됩니다. 내 개인적인 삶은 사소하고 사소한 일들로 가득 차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겉보기에 되는 대로 보이는 삶의 상황 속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종한다면 그 상황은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작은 구멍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대면할 때 나의 순종으로 수많은 사람이 축복을 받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이 인간의 영혼을 순종의 지경에 이르게 할 때 그것은 항상 열매를 맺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면 순종의 행위 뒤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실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속이 나를 통해 다른 사람들의 삶으로 흘러갈 것입니다.